아들, 엄마야.
네, 엄마. 아, 연락 못 드려 죄송해요.
아이고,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너 밥은 먹고 다니냐?
아, 너무 잘 먹어 살찌고 있어요. 엄마는 몸 아픈 데 없죠?
그럼 나도 너무 건강해서 문제다. 근데 요번에 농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엄마가 양배추 좀 보내줄게.
아, 저 괜찮아요. 바쁘신데 언제 배송 보내시게요. 오다가 다 시들시들해져요. 그냥 사 먹을게요.
아이, 우리 집이 양배추 농사를 짓는데 왜 사 먹어? 엄마가 보내줄 테니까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고. 아유, 전화 들어왔다. 끊어봐봐. 네, 기사님. 네, 여기가 충청북도 진천군 한목 일길 이십 다시 이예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아들한테도 보내는 거니까 잘 보내주세요.
아유, 네, 그럼요. 요즘엔 산지 직거래 발송이 아주 잘 돼 있어서 하나도 안 상하고 빠르게 배송해드려요.
어. 아유, 고마워라. 이거 좀 드세요.
아유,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네.
엄마 양배추 보내주셨어요?
어머나, 벌써 받았어? 내가 그저께 보냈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보내셨어요?
아유, 요즘에는 비닐하우스에 주소도 생기고 산지 택배 직송되니까 그냥 금방금방 가더라고.
와, 비닐하우스에 주소가 있다고요? 진짜 많이 좋아졌네.
아무튼 양배추 사 먹지 말어.